춤신 추방 Back to the 데뷔!
예!
네. 지금 여러분은
CIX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그런데 말이죠.
네.
사실 Back to the 데뷔는 갈 수가 없어요.
오늘이 데뷔예요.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네.
자, 그래서 그 아쉬움을 달래주려고 아주 특별한 무대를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네.
어떤 무대를 준비했죠?
방탄소년단의 선배님들의 Not Today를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오, Not Today를.
자,
너무 멋있을 것 같은데?
네.
기대되는데요. 그러면 주간아에서만 만날 수 있는 CIX의 특별한 커버 무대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Not today!
No, not today. 언젠가 꽃은 지겠지, but no, not today. 그때가 오늘은 아니지. No, no, not today. 아직은 죽기에는 too good. No, no, not toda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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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t today. 그래 우리는 extra, but still part of this world. Extra plus ordinary, 그것도 별거 아니야. 오늘은 절대 죽지 마라. 빛은 어둠을 뚫고 나가. 새 세상 너도 원해? Baby, yes I want it. Wow. 날아갈 수 없음 뛰어, 뛰어갈 수 없음 걸어, 걸어갈 수 없음 기어, 기어서라도 뛰어. 찾은 발사.
마이크 조심해, 마이크. 야. 자, 이렇게 또 BTS 분들의 무대를 커버했어요. 어떠세요?
방탄소년단 선배님들 곡을 커버할 수 있어서 영광이었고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네.
준비하면서.
네.
팬 여러분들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은데.
팬여러분께서 커버 안무나 이런 거 많이 보고 싶다 하셨었는데 드디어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어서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아니 사실 데뷔 무대 준비한다고 많이 바빠실 텐데 이렇게 주간아를 위해서 시간 쪼개서 연습해서 멋진 무대를 보여줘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번 주 주간아이돌 CIX 여러분들과 함께 했는데
멤버들은 오늘 녹화 어떠셨어요?
항상 주간 아이돌에 나오고 싶다고 볼 때마다 그랬었었는데 데뷔하면서 이렇게 나오게 돼서 너무너무 좋은 분들과 함께해서 너무너무 재밌었습니다.
저희가 이제 7월 24일 날 데뷔를 하는데 그때 쇼케이스도 이제 팬분들께서 매진을 시켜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하고 그 시간 아깝지 않게 해드리겠습니다.